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크리스찬 EYE의 오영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9.11 테러가 발생한 지 12주년 되는 날입니다. 지난 2001년 9월 11일 사상 최악의 테러 사태로 전 세계가 경악했었지요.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이 차례로 붕괴되면서 그 일대는 순식간에 엄청난 양의 붕괴 잔해로 뒤덮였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날의 희생자는 모두 2,996명이나 되었고 부상자 수는 6,000명 이상이나 되었습니다. 12년이 지난 지금 붕괴된 쌍둥이 빌딩 자리에는 다시 지어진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 타워가 거의 완공 단계에 이르렀고 내년에는 일반인들에게 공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맨하탄을 위시한 미 전역에서는 9.11 희생자들과 사라진 세계무역센터를 기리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맨하탄에서는 두 갈래의 레이저 불빛이 밤하늘을 밝히는 가운데 희생자를 추모했습니다. 12년이 지난 9.11 테러가 있었던 자리는 새롭게 세워지고 있는 월드 트레이더 센터로 복구된 듯 싶지만 희생자들에게 남겨진 상처는 여전히 깊숙이 패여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최근 들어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피해를 둘러싸고 일본 정부뿐만 아니라 각국의 정부와 시민단체, 언론들이 사실 여부에 관한 논쟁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한국을 비롯한 주변국에서는 서로 엇갈리는 주장들을 하면서 과학을 운운하고 있고 자신들의 주장만이 진실이라고 외치는 탓에 많은 사람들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오히려 혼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사회의 비생산적인 논쟁을 부추기고 있는 관계자들의 반성을 촉구하면서 몇 가지 객관적인 사실을 살펴봅니다. 첫째, 일본 국토의 70%가 오염되어 있다는 주장들을 합니다. 그러나 이는 고농도 오염의 방사능 수치를 어느 정도로 규정하는가에 따라 사실 여부가 달라지게 됩니다. 일반인의 연간 피폭 허용량을 1밀리시버트로 기준한다면 오염지역 범위 면적의 추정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낮은 기준으로 본다면 이것은 틀린 지적이 됩니다. 왜냐하면 1945년 이후에 대기권 핵실험들과 체르노빌 사고 등으로 이미 지구 전체가 방사능에 오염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후쿠시마 사고 발생 직후에 강제 피난구역은 일률적으로 반경 20km 내였으나 현재는 지역별 방사능 수치로 피난구역이 세 가지 구역으로 나뉘어졌습니다. 한편 20밀리시버트에 달하는 오염된 지역들이 북서쪽으로는 약 60km 지점에까지 흩어져 있습니다. 둘째로 일본 정부가 정보를 통제하고 있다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법률의 제정으로 인해 언론을 직접 제재하는 일은 없습니다만 방사능 오염 정보의 늦은 발표와 축소의 경향 등은 자주 지적되고 있는 형편입니다. 셋째로 후쿠시마 사고에서 나온 방사능량이 체르노빌 사고의 11배 이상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것은 후쿠시마 핵발전소의 핵연료량이 체르노빌보다 약 10배가량 많았는데 이것들이 전부 파손됐을 경우에 방사능량을 가정한 것으로 짐작됩니다. 현재까지의 방사능 방출량은 대략 체르노빌의 20% 이내로 간주되고 있습니다만 제논 133과 같이 방사성 물질에 따라서는 체르노빌보다 많은 경우도 있는 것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체르노빌 사고와는 달리 고농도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유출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체르노빌의 방출량을 훨씬 뛰어넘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넷째로 방사능에 오염된 수산물이 각국에서 수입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일본 내에서 후쿠시마 근해의 수산물은 몇 종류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곳에 머물지 않고 돌아다니는 어류의 경우 방사능에 오염되었는지는 철저한 검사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일본 홋카이도 북쪽의 해양에서 잡히는 명태와 고등어 등에 대해서 일본산이냐 러시아산이냐 하는 구분은 그다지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일반 음식물에 대한 일반적인 방사능 기준치가 있습니다. 킬로그램당 370베크럴인 이 기준치는 체르노빌 사고 때의 국제기관이 정한 것입니다. 일본은 작년에 기준치를 킬로그램당 100베크럴로 낮추었습니다. 특히 유아용의 경우 기준치를 50베크럴로 더 낮게 책정해 놓았습니다. 다섯째로 인터넷상에 떠도는 동식물의 기형, 돌연변이가 후쿠시마 사고의 영향인가 하는 점입니다.
현재로서는 누구도 과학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랍니다. 후쿠시마 현에서 개구리와 식물의 유전자 변형이 일부 발견되고 있습니다만 방사능과의 인과관계를 정확히 해명하는 데는 앞으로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다만 인터넷상에 떠도는 사진들은 출처가 불분명한 것이 많고 후쿠시마 사고와 직접적인 관계를 입증해 보일 수 있는 경우가 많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을 위시한 주변국에서의 이러한 논쟁들은 수입 수산물의 섭취에 따른 방사능 피폭의 우려가 가장 큰 원인으로 추측됩니다. 사실 방사능 오염에는 기준치 이하면 안전하다라는 과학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그런 만큼 각국 정부는 현행의 기준치를 최대한 낮추도록 조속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방사능 측정기의 측정 한도 및 측정 시간에 따라 방사능 수치도 달라지는 만큼 수입 수산물의 방사능이 전혀 없다는 식의 정보 전달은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수요자들로 하여금 신뢰 가운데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도록 각국의 정부는 새롭게 낮아진 기준치로 수입된 수산물의 방사능을 측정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려만 쌓아가는 논쟁을 종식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